오늘은 조식의 삼동에 뵈옷 입고 라는 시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조니까 초장, 중장, 종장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자, 군신유의, 즉 임금과 신하는 의리로서 존재한다라고 하는 유교 이념이 잘 드러나는 시조로, 화자는 벼슬을 하지 않고 산속에 은거하는 몸이라 국록을 먹거나 군은, 임금의 은혜를 입은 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금, 여기서 말하는 임금은 중종이에요. 중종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으니 눈물이 흐른다라고 노래하면서 비록 임금이 자신의 재능을 알아주지 않아 벼슬을 하지는 못했지만 임금의 죽음, 승하를 슬퍼하고 있는 시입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동에 뵈옷 입고 암혈에 눈비 맞아 구름 낀 볕잎도 쬐은 적이 없건만은 서산에 해지다 하니 눈물겨워 하노라. 자, 눈물이라고 하는 데서 우리는 정서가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동에 뵈옷 입고 암혈에 눈비 맞아. 삼동, 여기서 말하는 동은 겨울이에요. 그러면 3년 동안의 겨울? 아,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요. 옛날 우리나라 사람들, 동양 사람들, 글쎄 동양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우리나라에서는요, 1년을 4계절로 나눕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근데 하나의 계절을 다시 세 수로 나눕니다. 초여름, 한여름, 늦여름. 초가을, 한가을, 늦가을. 초겨울, 한겨울, 늦겨울. 말이 꼬인 것 같다? 그죠? 초봄, 한봄, 늦봄. 초여름, 한여름, 늦여름. 초가을, 한가을, 늦가을. 여기서 말리죠? 초겨울, 한겨울, 늦겨울. 이때 삼동은요, 이 초겨울, 한겨울, 늦겨울, 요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겨울, 겨울 내내 이렇게 되는 거죠. 일종의 계절적 배경이고요. 베옷을 입고, 이때 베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얀 천으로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평범한 남자, 즉 벼슬을 하지 않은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선비를 우리는 포의지사라고 합니다. 입고 암혈에, 암혈 바위에 뚫린 굴에, 이런 뜻으로서 자연의 은거함을 얘기합니다. 눈비를 맞았대요. 한마디로 화자는요, 벼슬을 하지 않고 자연에 은거하는 삶을 살았다는 어떤 상황을 제시해 줍니다.
구름 낀 볕잎도, 볕잎이라고 하는 건 햇살이에요. 전통적으로 이 해라고 하는 것, 요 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흔히 군주 내지는 임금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볕잎, 햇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그렇죠. 임금의 은혜를 쬐은 적이 없지만은, 한마디로 임금의 은혜를 받은 적이 없지만은 하는 거 보니까 이거하고 연결시킬 수 있을 것 같아. 벼슬을 안 했거든, 못했거든. 하지만 but 서산에 해가 지다, 해가 지다, 어떤 시적 상황을 제시하는 것으로서 임금의 승하를 얘기해요. 그런 소식을 들으니 눈물겨워하노라, 슬픔이죠. 그 슬픔을 통해서 군신유의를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형시고요, 평시조고요, 우국적이고요, 유교적, 연군적이다. 임금 중종의 승하를 애도하고 있다. 워낙에 짧으니까 뭐 특별하게 여러 개를 얘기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상징과 비유의 표현 방법으로 군신유의라는 유교 정신을 드러내고 있다. 자, 볕잎, 아까 얘기했죠? 햇살. 전통적으로 해는 뭘 상징한다고? 임금 내지는 군주. 그러니까 여기서 햇살은 결국 뭡니까? 임금의 은총을 상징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은유법은요, 해가 지다를 가지고 할게요. 해가 지다는 임금의 승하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서 눈물겨워하노라와 함께 할 때 그 안타까움을 담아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조식의 삼동에 뵈옷 입고 라는 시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